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제이슨킹 수학입니다. 예, 날씨가 봄 날씨네요. 초2, 3 황소 대비 집에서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서 제가 만들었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황소 입퇴가 있죠. 11월에. 예, 11월에 있기 때문에 준비를 많이 하실 텐데 지금은 4월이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4, 5, 6, 7, 8, 9, 10 6개월이 남았어요. 그래서 가정학습이 50%입니다. 가정학습을 잘 해놔야지, 예, 집에서 단순 계산이라도 어머니가 잡아줘 놓고 개념만 제대로 해도 학원 수업을 따라갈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우공비하고 센수학 반드시 하시고요. 둘 중에 하나는 반드시 해야 됩니다. 디딤돌 기본 응용도 되고요. 예. 그 다음에 교과 심화를 제대로 하려면은 최상위 S하고 최상위 점프항을 하셔야 되는데, 오늘은 최상위에 대해서, 최상위 S 또는 최상위에 대해서 어떻게 공부를 시키는지 제가 노하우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고력 시험 문제 위주도 공부하는 학생, 편식적인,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고력이라고 해서 사고력만 공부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교과 심화 안 하고 황소 보면은 망할 수가 있어요. 네. S학원, F학원 이런데 거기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본인이 계산 같은 거는 할 줄 알아야 된다, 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조화가 잘 이루어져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선행도 5학년까지는 하시고요. 쉬운 책으로. 예, 그 다음에 초등 황소 이후에 중등 심화 전략은 제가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고요. 예, 개념서를 제대로 봐야 된다. 황소 붙어도 <clears throat> 개념서를 제대로 안 보고 가면은 단편 킥트가 안 나옵니다. 그다음 문자식은 중요하기 때문에 대수 파트는 경력이 많은 남자 선생님한테 배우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문제를 선생님이 실시간으로 지어줄 수 있어야 됩니다. 지어내줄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A급 수학을 혼자서 볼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해주세요. 예. 요즘에는 바로 초3의 중등 입퇴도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대부분은 <clears throat> 그렇게 안 하시겠지만, 예. 자, 이게 2-2인데 최상위 S예요. 예. 보시면 앞에는 이제 개념 설명 그거는 혼자 해도 되고 어머니가 풀어줘도 되는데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대표 문제가 나오는 것인데 모르는 문제를 넘어가시면 안 돼요. 예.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 설명이 보면 어떤 수와 5의 곱은 30보다 큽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부등식이 나와버렸잖아요. 사실은 부등식을 개념을 모르는 애들한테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크다는 것은 어떻게 되는지. <clears throat> 그리고 어떤 수를 네모라 하면 네모로 문제를 풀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여기서 네모 곱하기 6이 40보다 크니까 7, 8, 9다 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부등식으로 푼 거예요. 그렇죠? 40 나누기 양변에 6을 나눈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설명하면 안 되고 6 곱하기 7이 얼마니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42다. 그러니까 된다. 이렇게. 그래서 하나씩 나열해 보는 겁니다. 나열해 보는 것이 공부예요. 그리고 칸 채우기가 어렵기 때문에 칸 채우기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칸 채우기를 하면서 남의 논리를 보고 따라가는 것도 능력이거든요. 이게 더 어려울 거예요. 처음에는. 그냥 혼자 푸는 것이 더 쉽다고 하는 애들도 있어요. 예. 그리고 숫자를 바꿔서 맞춰야 됩니다. 숫자를 바꿔서 풀렸을 때 <coughs> 맞지 않으면은 모르는 겁니다. 예. 그 다음에 형태를 바꿔서도 맞으면 개념을 아는 것이고요. 랜덤하게 풀 수 있어야 됩니다. 나중에 두 번 볼 때. 그러니까 이거를 처음에 풀고 나서 한 권을 더 사세요. 또는 낙서를 하지 말고 푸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이렇게 6-1, 6-1 이렇게 새끼 문제가 4개가 나오죠. 그럼 그 중에서 한 개 아니면 두 개는 풀어주셔야 됩니다. 대부분 좀 어려워 보이는 거를 풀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가 풀라고 하고 시간은 한 문제당 한 3분, 4분씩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하이 레벨 같은 경우에는 생각을 해야 풀리는 문제이기 때문에 두 페이지가 한 6문제, 8문제 나오거든요. 거기서 한 두세 개 정도 풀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풀어보라고 하고 애한테 시키면 돼요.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거고 틀린 건 오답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되시면 점프왕 수학의 레벨 1, 2, 3, 4가 있는데 1, 2, 3를 스스로 풀게 하십시오. 그 다음에 4부터는 어렵기 때문에 수업 문의를 주시면 제가 수업은 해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적절한 휴식을 주시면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한 2시간 정도, 1시간 반 정도를 잡는데 30분 이상 못 버티는 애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20분 하고 물 마셔라. 그 다음에 20분 하고 뭐 산책 한번, 바람 한번 쐬라. 이렇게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휴식 없이 계속 하는 거는 능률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수업을 했으면은 노트에다가 과제를 내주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최상위 S 얼마까지 얼마까지 월화수목금 이렇게 해줘도 되겠죠. 예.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숙제는 번호를 반드시 매겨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쭉 하시다가 보면은 이제 4-1, 4-2까지 나가신 다음에 성대경시를 할 거 아니에요. 성대경시는 4-1, 4-2까지 한 다음에 초 2, 3, 4를 보시면 돼요. 예. 보통 성대경시 초 2는 쉬워서 안 하고요. 초 3, 4만 합니다. 예.
지금 2학년이라고 해서 2학년만 치는 게 아니에요. 3학년도 4학년도 치셔야 됩니다. 선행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황소 한 달 전에 공부를 하셔야 돼요. 문제 풀 때는 재미로 한번 풀어볼래? 너 얼마나 잘하는지 볼까? 이런 식으로 해서 접근을 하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다 맞을 필요는 없고 반드시 처음부터 입상한다는 보장도 없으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성대경시를 제대로 또 원하시는 분들은 그 성대경시 유튜브를 찾으시면 유튜브에 나옵니다. 그래서 그걸 보고 하시면 되고요. 또는 개인 수업을 원하시는 분들은 연락을 주시면 제가 준비해 드립니다. 저는 성대경시보다 어려운 제이슨킹 모의고사로 진행을 할 예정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4월이기 때문에 4, 5, 6, 7까지 교과 4-2를 끝내세요. 그 다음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 7월에 특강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공부는 주 2회로 하시는 게 좋아요. 주 2회로 하시고 집에서 어머니가 시켜주시면 됩니다. 사거리 학원 한 개만 다니시고 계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편입 준비하실 분은 따로 연락 주시면 준비해드립니다.